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뉴스, 간단한 영어 뉴스. 영어 뉴스는 어, 레벨이 좀 높습니다. 하지만 좀 간단하게 다섯 문장으로 요약을 해서 만들어 보긴 했지만 이 랄라 English 뉴스도 일 탄부터 앞에는 조금 그래도 좀 어, 쉽게 했어요. 그리고 아, 지금은 어, 숫자가 많아졌기 때문에 백 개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 뉴스도 조금 랄라 English 뉴스조차도 조금 레벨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랄라 영, 랄라 영어 뉴스 일 탄부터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려요. 앞엔 조금 쉽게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점점 실력이 축적되기 때문에 백 번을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냥 살짝 레벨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일 탄부터 계속 해오신 분은 레벨이 올라가는지도 느끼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어, 실력은 많이 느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기초 과정 쫓아오시는 따라오시는 분들 에이유 대화나 뭐 일기, 단어 퀴즈 같은 걸 지금 어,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난 뉴스 언제 하지 하고 조바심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이, 삼 년 하실 때 하시면은 뉴스를 따라올 수 있는 날이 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에이와 일기 기초과정을 일, 어, 일 반, 이 반부터 계속 들었는데 어느 날 뉴스를 봤더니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 하면 하셔도 되지만 이건 설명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한국말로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굳이 힘들면 그렇게 이걸 만약에 오십 번 따라 읽었다. 그런데 외워졌다. 그래서 한국말 보니까 줄줄 나온다. 그러면 실력이 되신 거예요. 하지만 그게 보통 이 년 갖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한 이, 삼 년 채우시고 나서 뉴스 일 탄을 해봤을 때 어, 오십 번 읽으니까 줄줄 나와. 그러시면 실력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 일 탄부터 계속 쫓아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오늘 음, 뉴스 보겠습니다. Heavy rain 하면은 무거운 비잖아요. 어, 폭우라고 할 수 있죠. 폭우. 비가 많이 온 거예요. 예. 폭우 compensation 하면은 보상. 폭우에 대한 보상을 주는 거죠. Heavy rain compensation 이고요. Last year, 작년에죠. 지난이죠. Last가 지난 해니까 작년에 팔월에가 되죠. 어, in August, 팔월이 되죠. 그냥 last August 하면요. 지난 팔월이니까 어, 이십오 년 팔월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작년에 팔월이니까는 이십사 년, 예, 지금을 기준해서는 이십사 년이지만 만약에 제가 이걸 이, 어, 이십사 년에 방송했다 하면은 이십삼 년 팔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작년 팔월에 음, 달 이름 앞엔 전부 대문자, 달 이름은 이름이기 때문에 전부 대문자 씁니다. 한국말로는 전부 일월, 이월, 삼월, 사월 하지만 영어는 달 이름이 하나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저도 중학교 때 이거 외울 때 상당히 힘들었어요. January, February, March 이런 거 이름 하나하나 외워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느꼈지만 그래도 외웠답니다. 자꾸자꾸 하다 보면 외워집니다.
In August, 팔월에 달 이름 앞에는 in을 쓰고요. There was, 있었다죠. 있었다. There가 거기에인데 에, 거기에 있었다 하지 않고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를 뺏고 왔기 때문에 해석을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었다가 아니라 그냥 있었다만 번역하는 거죠. 하나가 있을 때는 there was고 여러 개 있었으면 there were가 되죠. 현재는 there is, there are. 과거에 있었다 할 땐 there was, there were가 되는 거죠. Heavy rain, 폭우가 있었습니다. 즉 폭우가 내렸어요. 비가 엄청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and는 그리고도 되지만 그래서 so 대신에 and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강남역 근처의 어, 도로들이 되는 거죠. near는 뒤에 거 가까이에, 뒤에 거 근처예요. 강남역 근처의 도로들이 became 되었어요. like는 뭐뭐처럼, 뒤에 것처럼이죠. 강처럼 되었습니다. 강이 되었습니다. 강처럼 되었다 가 되죠. become의 과거 became이 되는 거고요. 강남역은 그 역 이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강남 station 둘 다 대문자 쓰는 겁니다. The manhole cover. 맨홀은 이제 영어예요, 영어. 그래서 우리도 맨홀이라 그러죠. 네. 맨홀 뚜껑이, 뚜껑이 커버입니다. Manhole cover opened. 열었다 아니고 그래서 열렸다죠. Open은 열다도 되고 열었, 열다도 되고 열렸다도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and도 여기서 그리고라기보다 그래서죠. So 대신 쓴 거죠. So 대신 and 많이 씁니다. 그래서 남매라 그러죠. 남매. 예. 남매. 누나와 남동생이었었어요. 그래서 남매가 in their forties가 이제 남매를 꾸미죠. 그래서 그들의 두 명이니까 his나 her 아니고 their 되죠. 사십 대인 남매가 되는 거예요. 예, 그들의 두 명이니까 his 아니고 her 아니고 their가 되고 사십 대는 사십부터 사십구까지를 forties라고 하죠. forties. 그래서 사십은 forty예요. 그런데 사십 대는 four, y를 i로 고치고 es, forties가 됩니다. 사십 대의 남매가 fell, 떨어졌어요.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그죠? fall의 과거 fell, 떨어졌다. 아래로 떨어졌어요. into, 뭐뭐 속으로. hole, 구멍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사망했다가 되는 거죠. 서초구는 has to, 뭐뭐 해야 한다. 서초구가 구가 하나잖아요. 삼 인칭 단수 현재란 말이에요. have to 하지 않고 has to가 되는 거죠. 삼 인칭 단수 현재에 동사에 s를 붙이는데 have는 haves가 아니라 has란 단어로 쓰는 거죠. haves 그러면 너무 귀찮아지죠? 짧게 쓰는 거죠. has to pay, 돈을 내야만 합니다. 지불해야만 합니다. billion은 이제 million이 million이 백만이죠. 백만에다가 이제 천, 천을 곱한 거예요. 그러면은 백만, 천만, 뭐예요? 백만, 천만, 억, 십억 이렇게 되죠. 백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렇게 해서 천을 곱하니까는 이게 billion은 십억이에요. 십억. 예. 그래서 원 billion 하면은 십억이거든요. 원 포인트 식스니까 십, 예, 십하고 이게 육억, 이게, 이게 억짜리죠. 이거는 십억짜리고 그래서 십육억이 되는 거죠. 십육억은 영어로 원 포인트 식스 billion이 되는 겁니다. 일 점 육은 원 포인트 식스라고 읽습니다. 어, 원, 십육억 원을 그들의 고인, 어, 그 유가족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bereave가, bereave가 이제 그 뭐죠? 사별하다, 여의다 라는 뜻이에요. 사별하다. 그런데 bereave, bereaved, bereaved 세 번째 거거든요. 세 번째 거는 뭐예요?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는 뭐뭐 당한, 사별 당한이니까 여인 이 말이죠. 여인, 여인 family, 가족이니까 어, 사별 당한 가족이니까 유가족이 되는 거죠. 그들의 유가족, 그러니까 두 명이니까 their예요. his나 her가 아니라 그들의 유가족에게 십육억 원을 지불해야만 합니다. The court, 그 법원은 expected A to B예요. Expect A to B. A에게 뭐뭐 할 것을 기대하다 예요. 혹은 예상하다. Expect, 기대하다, 예상하다. 그 남매가 be able to, 할 수 있다죠. can하고 같은 거죠. 근데 to부정사 뒤에는 to can, 조동사 못 나오기 때문에 be able to로 고쳐진 거예요. Work, 일할 수 있는 것으로 예상했다. 언제까지? 육십오 세의 나이까지. Until은 뒤에 거까지예요. 예. Of는요, 뭐뭐의 뒤에 거이죠. 육십오 세의 나이까지 일할 수 있는 것으로 있는, 있을 것을 예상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까지 그, 어, 어, 그동안의 연봉 같은 걸 쳐준다라는 거예요. They expected. 어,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네요. 왜냐하면은 주어 동사 있고 또 주어 동사죠. 그러면은 문장과 문장이 만날 때 접속사 that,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고요. 어, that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할 수 있고 뜻은요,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란 뜻이에요. 그들은 뭐뭐라고 예상했어요. 뭐라고? 그 누나가 could earn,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Can보다 could를 쓴 거는 만약에 살아있다면 이라는 if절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f절은 가정법이거든요. If절은 가정법은 항상 현재, 현재를 과, 과거형을 써요. 과거형을. 그래서 한 시제 옛날 걸 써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can earn 아니고 could earn 이렇게 되죠. 예, 혹은 will earn 해도 되죠. Will earn 뭐죠? 어, 벌 것이다. 뭐 이렇게. 근데 어, 진짜 살아있어서 벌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살아있다면 이라는 if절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 음, 문장 속에 말은 안 했지만 million이 백만이죠. 백만, 천만, 억. 이게 삼억이죠. 삼억은 뭐라고요? 영어에는 억 단위가 없고 십억 단위가 있기 때문에 억은 three hundred million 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three hundred million. 어, 삼백 곱하기 백만이니까 백만, 천만, 억. 그러니까 삼억이죠. 삼억 원은 three hundred million won 이렇게 되죠. 삼억 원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어요. 그리고 그 어, 남동생이죠. 남동생은 여기 이제 똑같은 거 생략됐어요. Could earn 생략해 있죠. 똑같으니까. 어, 십이억 원이죠. 이게 십, 십억 단위니까 예, 일 점 이, one point two billion은 십이억 원을 벌 수 있을 것이다. Could earn. 예. As 뭐뭐 하기 때문에, 뒤에 가기 때문에 그가 accountant 회계사예요. 회계사였기 때문에 십이억 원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다. 여기서 could earn 똑같으니까 생략해 버렸다는 것. 그 다음에 accountant 회계사인데요. A accountant 아니고 어, 모음이기 때문에 예, 아, 에, 이, 오, 우 모음 앞에는 a accountant 아니고 an accountant 해야지 한번 이렇게 명확하게 되죠. 발음이. 그래서 a account 힘드니까 an account, an accountant, an accountant 이렇게 되죠. 그가 회계사였기 때문에 십이억 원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했다가 됐어요. 그래서 이 뉴스를 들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십육억까지 보상이 제가 듣기로는 이제 많이 안 봐서 그런지 몰라도 좀 특이하다. 그래서 그래도 뭐 미국 같으면 막 백육십억 원 해주죠. 예, 그래서 어 조금 예전보다는 조금 음, 보상을 좀 많이 해주는 거다 그랬는데 이것도 벌써 일, 이 년 전 일이에요. 요즘 같으면은 연봉도 많이 높아졌고 하기 때문에 어, 회계사가 뭐 일 년에 일억만 벌겠어요? 요즘 여기 막 영 해나 더 붙거나 더 많아졌을 것 같습니다. 이때만 해도 일, 이 년 전이라 이 년 전 뭐 이렇게 돼서 과거 얘기입니다. 과거 얘기. 요즘은 인플레이션이 심하기 때문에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신나게 따라 읽기로 가시는 거 아시죠? 신나게 따라 읽기, 따라 읽기 파일, 음, 읽기 파일 가셔서 신나게 몇 번입니까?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읽으시고, 그 다음에 뉴스는 반복, 반복도, 반복 동영상도, 반복학습 동영상도 클릭하셔서 한글만 보고 영어로 줄줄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연습 많이 해두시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